오빠, 여기 뒤집어지게 맛있어. 맛있어.
아, 너 들어보긴 엄청 많이
얘기했어.
어, 나 친구야 막.
뒤집어지게 맛있어.
아, 저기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겠다.
위장 늘리러 가보자.
아, 배고파.
등심주물럭이랑
뭐가 많아 근데. 부채살도 있고 살치살도 있고.
삼겹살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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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자.
채소 빼고 다 주세요 하면 되네.
그럼 내가 시킬게.
오랜만이다 이 분위기.
이 분위기 약간 그 남자들끼리 고기 먹었던 그런 느낌인데?
맞아,
아, 그때 결애 씨 만취하고.
맛있을 것 같아.
우리 다 같이 먹은 건 저번 주가 처음이구나.
처음이지.
난 사실 그런 날이 올 거라고 생각 못했어. 여덟 명이 다 모일 순 없다고 생각했어.
응, 다 바쁘니까.
사실 그날 결애 형도 못 올 뻔했잖아.
맞아. 응.
지영이가 혼낸 것 같던데?
안 온다고.
아, 진짜? 좀 와야지 이러면서 혼내지 않았을 거야. 일이야 나야 이러면서.
와. 어, 이때구나.
실연당한 사람만 모였잖아. 상처는 없었어 다들?
실연당한 사람이.
근데 다른 사람들 만나도 막 불편하거나 이런 거 없지 않아? 지영이나
한 번 봤잖아. 나는 한 번밖에 못 봤어.
그때 어땠어? 괜찮았어?
근데 막 여덟 명 다 있으니까 사실 여덟 명 다 있을 때 그렇게 막 그런 분위기 아니야.
그럼 뭐 한 두 명, 세 명 있으면 어색할 것 같아?
지영 결애 나 이렇게 있으면 좀 어색하지 않을까?
아, 그건 좀 그.
아, 난 절대 안 가. 그 자리.
나도 안 돼. 아, 나는 막 아리다릿 할 것 같아.
근데 나도 좀 어색하긴 하더라.
그럴 수밖에 없지.
아, 그래?
어, 이렇게 다 같이 있으면
내가 좀 눈치가 없는 거야. 뽀뽀는 안 했으면 좋겠어, 내가 보는 앞에서.
당연히 안 되지, 그거는.
어, 난 제일 꼴보기 싫어.
연애하고 싶어진다니까? 그 얘기했어.
언젠가 헤어질 때 제발 좀 잘 헤어졌으면 좋겠다.
미리.
다 같이 잘 보게?
잘 헤어질 수도 있지.
그러니까 벌써 헤어질 생각을.
지민 때문에 싸운
아, 맛있어.
아, 저게 하이볼이지.
아,
대박이다.
저기 진짜 맛있었지.
이거.
소혀야 이게?
여기 지민이가 설명해줘. 우설이 뭐였죠?
우설이 뭐냐면은 혀가 이렇게 길쭉하게 있잖아. 우리 사람도 혀가 있고 안쪽이 있잖아. 그렇게 그쪽 근육을 먹는 거래. 혀에
와, 너무 맛있겠다.
와.
단톡에 자랑해야지.
아, 단톡도 있구나.
응.
잠입하고 싶다.
몰래 그죠?
어.
먹어도 될 것 같은데.
너무 맛있잖아.
오씨 놀래.
어때요? 맛있지?
너무 맛있어.
진짜 맛있지?
대박이다.
와. 와 진짜.
너무 맛있다. 너무 행복해.
그렇게 행복해?
응.
커플 됐어 봐. 못 먹어.
왜, 왜, 왜 먹을 수 있어?
못 먹어.
우리가 좋은 거야. 간 지겹게 설레는데 걔들은 또 설레야 돼 나와서. 얼마나 힘들겠어.
진짜 긍정적이다.
합리화라고 하지.
진짜 저런 게 너무 네.
합리화, 합리화.
왜 이렇게 화가 나 있는 것 같지?
네, 얼굴은 화가 나 있고 예, 내용은 재밌는 얘기. 어, 약간 좀 정신승리의 느낌이 좀 있긴 해요. 예.
오빠 여자친구랑 있을 때도 이렇게 맨날 웃겨?
이 고비를 넘어야 여자친구한테.
아.
<laughs> 고비야.
고비.
어, 지민 씨.
와, 이거 진짜 맛있겠다.
와, 장난 아니다.
그럼 다들 그냥 크게 바뀐 거 없이 일상으로 돌아간 거네.
응.
맞아.
뭔가 적적하다가도 혼자 있어서 또 좋고.
제일 좋은 점이 뭐야? 나와서?
진짜.
나는 잘 수 있는 거?
음. 아, 잘 수 있는 거?
못생긴 상태로 있을 수 있는 거.
나도, 나도 이거 공감해.
면도 안 하고.
그리고 샤워하고 나서 그냥 자유롭게 막 돌아다닐 수 있는 그런. 그럼 언제가 또 그리워? 지원이는?
나는 그냥 다 같이 왁자지껄하게 노는 게 진짜 좋아.
그게 제일 클 것 같아.
계속 우린 다 자취하니까 계속 혼자 있잖아.
음.
근데 내가 처음 들어갔을 때부터 진짜 좋았던 게 계속 다 같이 왁자지껄한 분위기가 진짜 좋았단 말이야.
나도 저 얘기 했었는데.
어, 저기서 매일 밤 저 자리가 준비된다고 생각해봐, 저 나이 때.
너무 좋죠.
나도 제일 그리운 거는 그냥 내가 들어갔을 때 지민이 왔어?
막 반겨줄 사람 있고.
이런 거 있잖아.
맞아.
진짜.
막 저녁하고 있고 맛있는 냄새 나고 그냥 그런 거. 맛있는 냄새 난다요.
과해.
맛있는 냄새.
네, 왔어요.
어, 뭐야 저거? 돈가스야?
아, 오빠가 나왔다.
저거 안 나와서 너무 아쉬웠다.
아니 무슨 빵 같아.
와, 맛있게 먹겠습니다.
맛있게 하세요.
나 이거부터 먹을래.
배고프지? 진짜. 음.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게
맛있겠다. 어, 저거 힘든데.
우와.
어려운데, 저거.
뭐야, 둘이 요리 진짜 잘하는구나.
응.
다음에 주미 씨 올 때 뭐 화로라도 준비해놨으면 좋겠다. 다 같이 여행 갈 때 좀 끼고 싶네요.
저도.
소리가 맛있다 근데. 과자 먹는 소리가.
아, 진짜. 그거 그날 먹었던 음식 진짜 하우스에서 먹었던 음식 중에 <laughs> 맛있는 걸 진짜 손꼽히는 것 같아.
아, 그게 진짜 맛있더라고. 다시 생각을 해보니까 그게 규칙이 그거였잖아. 뭐 자유롭게 썸을 타다가 마지막 날 고백한다 뭐 이런 거였잖아.
마지막 날.
그래서 그냥 고백을 했지. 좋아해. 고백을
근데 지영이가 그것도 되게 지영이답다 싶었다고 하더라. 멋있었다고.
아, 그래?
진짜 멋있었다고 하던데.
정말 근데 클리어해.
누나는 근데 그때 나랑 막 이런저런 얘기를 많이 했었잖아.
음.
물론 나는 이제 그쪽 상황이 어떤지 모르고 막 누나한테 아 그래도 이런 느낌으로 얘기를 했었는데
얘가 막 나한테 누난 최종 커플 될 것 같다고 막 <laughs> 저런 얘기하고.
몰랐단 말이야. 몰랐단 말이야.
<laughs> 그런 얘기하고 있고 속 편하게 지원이가.
속이 안 좋은 사람이 많네요.
아니 근데 지원 씨가 보기에는 이 누나는 충분히 커플 되겠다 싶었던 거지.
근데 그러고 나서 뭔가 행동을 했어?
안 했지. 나는 그냥 어떻게 생각하면 그때 한창 더 다가갈 수도 있었을 텐데 그게 안 되더라고.
그냥 아무것도 안 했어?
맞아, 그게 잘 안 돼.
그리고 그날 그 갔다 오고 나서부터 분위기 약간 다 정리한.
그래서 아예 안 되겠다.
그때 진짜 신경 진짜 많이 쓰였는데.
주미 언니는 진짜 다 상담해주고 왜 막상 언니는 얘기 안 했어?
그니까.
나 얘기 안 했나? 그래도 지민이한테 이런저런 얘기 많이 했는데.
그래도 내가 느꼈을 땐 언니가 다 오픈하는 것 같진 않았어, 뭔가.
아, 그래?
좀 언니 마음속에 어, 가둬,
참다 참다 마지막에
오, 맞아.
가둔 것 같았어.
맞아. 터진 것 같아, 나도 마지막에. 지원이랑 얘기하면서도 막 말할라 막 쏟아내고, 지민이랑 얘기하면서도 막 쏟아내고.
난 쏟아내는 사람이 없다. 그냥 맨날 이러고 막.
근데 맨날 이러고 있긴 했어.
민규가 막 실실 웃으면 막 왜?
<laughs> 똑같아.
아, 지민이, 지원이네. <laughs>
너무 웃겨.
아, 제일 웃겼어, 이 관계. 나 진짜 내 환상 속에 존재하는 관계인데 이게 실존하더라고.
너무 웃겨. 응.
좋아하는데 까대는 관계 있잖아.
네.
아.
저희 된장찌개도 하나 주세요.
오. 밥도. 네.
다들 몇 프로 찼어? 내가?
난 삼십 퍼센트.
어. 내가 누나한테 진짜 궁금한 게 있었는데 여수 갔을 때 결혜 형한테 가자고 안 하고 그랬던 거를 후회 안 해?
어, 맞아.
난 진짜 후회 안 해.
아, 진짜?
이게 난 너무 멋있다니까.
나 진짜 후회 안 해.
진짜 대단한데 진짜 이해 안 돼. <laughs> 진짜 이해 안 돼.
왜? 그럼 만약에 각자 본인들이었으면은 어떻게 했을 것 같아?
나는 바로
시간을 돌렸으면? 그 상황이었으면 나도 막 애타게 안 할 것 같아.
그 상황이었어. 어.
근데 하느님이 시간을 돌려준대.
어.
그럼 나는 그 자리에 앉기도 전에 데려갈 거야.
아.
그렇지. 한 번 더 온다면.
다 알면서 돌아간다면 오빠가?
아니, 어떻게든 해방 났을 거야. 험담을 한다던가. 진짜.
험담 해야지.
식감 장난
이게 뭐였지?
특양.
음! 되게 잊고 살고 있다가 뭔가 다시 끌어내는 느낌이다.
진짜 오랜만에 나 진짜
어.
이렇게 모이니까 이 얘기를 또 하네.
오랜만에
음, 우리 여덟 명 있을 때는 굳이 안 했었잖아.
얼마 평생 이 얘기하면 재밌을까?
음!
어, 뭐야. 저게 제일 맛있어.
지민아, 이거 진짜 맛있어. 후신 오빠가 해준 김치볶음밥 먹고 싶다. 그거 진짜로 맛있었는데.
지민이가
아, 후신 씨가 요리 잘하시는구나.
그러니까.
또 해줬어?
그때 다 데이트 간 날.
응.
아.
어?
너무 맛있었겠다.
오빠가 해준 게 더 맛있다.
응. 훨씬.
야, 들어.
아, 뭐야. 아직 시그널 있네.
있어요. 없을 수가 없지.
그럼 여기 들어가서 뭔가 실망하거나 배신감? 비슷한 그런 감정 느꼈던 게 있어?
배신감?
아니, 민규 같은 애가 진짜 얄밉다니까.
민규, 민규, 민규 씨.
민규, 예.
아, 저 민규 좀 그만해라, 혹시나.
아, 너무 좋아. 저거 진짜 좋아하니까 할 수 있는 거야.
진짜. 그 여자가 와서 데이트 신청했던 적 있잖아. 아침 일어나서 이제 준비하고 있다. 이제 씻으러 나온 민규를 마주친 거야. 민규가 이렇게. 지금 생각해보면 이상했어. 그때 몰랐는데. 턴 잠깐 주, 멈칫하더니 어, 어 이렇게 하는 거야. 그 다음날 이제 심지어 그때 민규가 두 번 했을 거야, 맞지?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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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민규 형 싫어할 이유가 많네.
그렇네.
내 친구가 내가 낫대.
아, 후진 씨 어머님도.
아, 너무 웃겨, 진짜.
그때 나 취했어?
아니야, 오빠 술 안 마셨어.
왜 우리는 커플이 되지 못했을까? 너무 잔인하다. 근데 아닐 걸 알면서도 뭔가 일말의 기대는 하게 되지 않았어? 오빠는 그랬어?
아예 없었지.
아예 하나도 없었어?
진짜?
나도 아예 없었는데.
어.
지민이는?
나도 아예 없었지.
진짜?
주민은 좀 있었어?
아, 너도 없었어?
없었지.
아, 우리 뭐야 돼.
너는 처음으로 간다면 전략을 바꿀 거야?
전략을 바꾸는 게 아니고 내 상황이 달라져야 바뀔 것 같아.
그치.
그치.
근데 만약에 내가 병원에 출근을 안 한 상태였고 뭐 휴가를 한 삼 주짜리 낼 수 있었고 했으면은 이렇게 안 했을 것 같아.
조금 더 여유 있게.
훨씬.
시간이 너무 없었어요.
처음엔 되게 유리하다 생각했거든.
나도.
어느 정도 환상이 유지가 되니까. 근데 나 좀 있다 보니까 어, 엄청난 페널티를 갖고 게임을 하고 있구나 이 생각이 들다, 지원이.
I love you always, forever, near and far, closer together, everywhere. I will be with you, everything I will do for you. I love you always, forever, near and far, closer together, everywhere. I will be with you. I love you always, forever.